한화시스템은 경상북도 구미시에 위치한 전자부품 제조업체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한 만 오천팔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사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이만 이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만 삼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천이백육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이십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화시스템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칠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팔천이백육십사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구십칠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구십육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가장 많은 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가장 많은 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 점 영이 퍼센트에서 약 삼 점 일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약 삼 점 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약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조 원이며
이천십오 년 칠천백칠십칠억 대비 약 백구십일 점 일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천백이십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이백구십삼억 대비 약 이백팔십이 점 삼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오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구백칠십팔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이백오십삼억 대비 약 이백팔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한화시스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삼십 점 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십오 점 육오 배에 비해 약 구십사 점 팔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삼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일 점 일팔 배에 비해 약 십삼 점 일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이 점 오일 퍼센트, 알오이는 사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
한화시스템의 시가총액은 이조 구천팔백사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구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오 위입니다. 매출액은 이조 팔백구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팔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칠십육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천백이십억 사천구백칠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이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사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 순이익은 구백칠십팔억 칠천팔백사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삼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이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칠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한화시스템에 대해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삼만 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만 팔천이백오십 원에서 이만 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만 칠천백 원에서 만 오천팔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